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보상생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흉추압박골절 후유장해와 관련된 중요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흉추압박골절은 그냥 단순한 골절이 아니에요. 심각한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경우 제대로 된 보험 보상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보험회사가 가입자의 보상보다 회사의 손실을 줄이는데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후유장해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거나 보상금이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후유장해 보상을 받을 때 꼭 알아둬야 할 것들과 그리고 손해사정사가 왜 필요하고 중요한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흉추압박골절은 척추뼈가 강한 압력을 받아 찌그러지는 골절을 말합니다. 주로 흉추 십 번에서 십이 번 사이에 발생하는데요. 경우에 따라 요추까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일반 골절과 압박골절은 다릅니다. 일반 골절은 충격으로 뼈가 부러지는 형태이고 압박골절은 강한 외력으로 뼈가 찌그러지는 형태의 골절을 말합니다. 특히 골다공증 환자나 고령층에서는 작은 충격에도 압박골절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교통사고, 낙상 같은 강한 외력으로 인해 젊고 건강한 사람도 압박골절이 생길 수 있어요. 허리 통증이 계속된다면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꼭 받아보세요. 흉추압박골절 후유증은 쉽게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보조기 착용이나 재활치료로 버티지만 척추라는 게 워낙 예민한 부위라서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커요. 흉추압박골절 후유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허리 통증이 지속됩니다. 골절로 인해 척추가 변형됩니다. 척추의 운동 범위가 감소합니다. 장시간 앉거나 서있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후유증이 있다면 보험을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회사는 지급을 최소화하려 하기 때문에 보상받는 과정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후유장해 보상의 검토 필요성. 흉추압박골절 후유장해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장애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는 게 핵심입니다. 후유장해 보상을 제대로 받으려면 어떤 조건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척추 변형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운동 제한이 발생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적절한 장애율 평가 기준을 적용하여 보상 금액을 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회사는 가입자에게 불리한 평가를 내리려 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제대로 받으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럼 손해사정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우선 후유장해 평가 기준에 맞는 서류를 준비하고 혹시 발생할 수 있는 보험회사의 감액 시도에 대한 대응 방안을 준비합니다. 결론적으로 불합리한 감액 없이 합당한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후유장해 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다년간 수많은 사례를 처리해온 전문 손해사정사가 도와드립니다. 합당한 보상을 받는 가장 빠른 길, 지금 상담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흉추압박골절 후유장해 보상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보험회사만 믿고 홀로 있다가 손해보는 일 없도록 꼭 전문가와 함께 제대로 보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